여러분, 지금 비트코인 지금 이곳을 뚫어낼 수 있을지 아니면 저항을 맞고 하락할지 정해지는 그런 구간입니다. 1시간봉 일목구름 지표를 뚫지 못한다면요, 하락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이런 하락 우리에게는 반등 자리에서 매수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1시간봉 일목구름 지표와 FVG의 상단선과 하단선까지 겹쳐있는 저항 구간을 상승 돌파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다시 하락을 시작할지 선택의 기로에 와 있습니다. 단기적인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냐 아니면 결국 추세를 버티지 못하고 추가적인 하락이냐가 정해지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나 하락이 있어도 우리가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반등 자리 명확히 존재하기 때문에 두려움에 떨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비트코인 하락이 나와도 왜 우리에게는 기회가 된다는 것인지 말씀드리고 반등 구간이 어디일지 단기적인 대응법과 매매 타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 공부하면서 우리의 계좌 우상향 만들고 있는 트레이더 대박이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 11월 17일 12시 52분 비트코인의 단기 관점 브리핑 시작해볼 테니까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별로면 취소하셔도 괜찮으니까 3초도 걸리지 않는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어제 1시간봉 일목구름 지표를 상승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결국 지지받지 못하고 다시 구름대 밑으로 캔들이 하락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추후에 구름대는 결국 저항 구간으로 활용이 됐습니다. 그런데 하락이 나온 이 반등 자리 과연 어디였을까요? 제가 어제 말씀드린 그 자리였죠. order block이 존재한다고 말씀드렸던 자리. 지금은 order block이 깨지면서 없어졌지만 리플레이 잠시 살펴보시겠습니다. 리플레이 보시면 이렇게 order block이 존재하고 있죠. 하단선에 선을 그은 다음 다시 현재 차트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현재 차트로 돌아가 보면은 order block 하단선 약간 깨지긴 했지만 결국 반등 나와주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이 order block이란 큰 손들, 세력이나 기관, 고래들의 매수, 매도가 들어온 것을 알려주는 지표인데 그런 만큼 강력한 반등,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하는 그런 지표입니다. 그래서 이런 반등이 나왔던 것이죠. 그러나 이런 반등에도 불구하고 지금 매수 들어갈 때는 절대 아닙니다. 매수하기에는 너무 늦었고요. 일목구름 지표의 span2와 span1이 교차되는 이 얇아지는 구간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받는 모습을 보신 다음 들어가셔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FVG 구간까지 함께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하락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되며 하락이 있어도 우리에게는 FVG를 활용해서 반등 타점 잡을 수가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간이죠. FVG 하단선과 일목구름 지표를 상승 돌파하는 자리 95.9K 부근 상승 돌파 후 지지받기 전까지는 하락에 대한 위험성 계속해서 말씀드릴 것이고 하락 후에 반등 관점 계속해서 유지해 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아직까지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했고 현재 1시간봉 일목구름 지표를 상승 돌파해도 4시간봉 일목구름 지표와의 이격이 굉장히 큰데다 12시간봉 날봉 기준과의 거리도 굉장히 멉니다. 비트코인은 아직까지 하락 추세를 완벽하게 벗어나지 못했다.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려면 그에 대한 첫걸음이 어디다? 1시간봉의 일목구름 지표와 FVG 구간 이곳을 상승 돌파의 지지를 받는 것이 상승에 대한 첫걸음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하락이 있다면 반등 나올 수 있는 자리는 어디가 있을지 매수 타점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자리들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빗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빗각은 비트코인 7월달 신고점을 달성하기 전에 하락 추세였던 비트코인 상승 추세로 전환되었었던 그 저점입니다. 시작점이라는 거죠. 시작점을 저점을 기준으로 추후에 나왔던 중요한 반등 자리를 이었을 때 형성되는 빗각인데 이 빗각의 특징은 어떤 게 있습니까? 빗각을 하락 돌파하면 빗각은 추후에도 계속해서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하며 빗각을 하락 돌파한다면 하단에 있는 빗각까지 도달을, 빗각을 상승 돌파 후 지지를 받는다면 상단에 있는 빗각까지 상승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빗각에서 지지를 받는다면 위에 있는 이 빗각까지 올라간다라는 뜻이죠. 그럼 이 특징을 지금 자리에 대입을 했을 때 비트코인 현재 지지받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지지를 받는다면 어디까지? 여기까지는 상승분이 나올 수 있다. 이미 반등이 시작됐을 수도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이를 확정짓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이 일목구름 지표를 상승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줘야 한다. 그래야만 우리가 진정한 상승분이 나오는구나 생각하고 상단에 있는 빗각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스터디방에서는 저번 달인 10월 29일 날부터 이 빗각을 기준으로 하락 돌파하는 모습 보이는 비트코인 보고 1차적으로 숏 타점에 대해서 공유해 드렸으며 소통방에 늦게 들어오신 분들이나 못 보신 분들 위해서 13일 날에도 다시 한번 숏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때 진입하신 분들도 120%의 수익률 가져가셨을 것이고 마지막으로 어제죠. 16일 오후 8시경에 비트코인 일목구름 지표 하락 돌파하는 모습을 보고 다시 한번 숏 타점 잡아드리면서 익절가까지 함께 안내드리면서 곧바로 수익 실현까지 완료했습니다. 제 관점과 타점 따라오신 분들 전부 수익 축하드립니다. 저 또한 비트코인 남아있는 물량들 일목구름 지표 상승 돌파 후에 지지받는다면 전량 익절 후에 롱 잡아갈 계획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처럼 제 실시간 관점과 타점, 대응법까지 공유하면서 함께 공부하는 저희 무료 스터디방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문자 작성 화면에서 스터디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며 들어오실 때 어떠한 금전적 요구도 절대 없습니다. 스터디방 말 그대로 함께 공부하는 방입니다. 제 관점과 타점, 대응법 말씀드리면서 이에 대한 근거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는 방이기 때문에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셔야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비트코인 다시 한번 일목구름 지표에서 저항받고 하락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빗각만 활용한다면 최근 빗각의 저점 부근인 94K 부근까지는 하락이 나올 수 있음을 알 수가 있는데, 이에 다른 지표들까지 확인해 보면서 더 중요한 반등 자리, 더욱 강력한 반등 자리는 어디가 있을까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볼 지표는 바로 FVG 지표입니다. FVG란 가격이 급등이나 급락이 있었을 때 형성되는 지표로서 상단에는 빨간색 박스와 하단에는 초록색 박스가 존재합니다. 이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빨간색 박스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른다면 숏을 사야겠다 기다리는 이런 미체결 주문들이 남아있는 자리이고, 초록색 박스는 반대로 가격이 내려오면 롱을 사야겠다 기다리는 미체결 주문들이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럼 빨간색 박스는 저항 반락 구간으로, 초록색 박스는 지지 반등 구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12시간 봉 FVG 상단선 92.3K 부근은 강력한 1차 반등 자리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 봤었던 이런 빗각에서도 반등 충분히 나와줄 수는 있으나 최근에 이미 빗각을 하락 돌파했고 다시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뚫려도 절대 이상하지가 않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락이 있어도 우리는 12시간 봉 FVG 상단선 부근에서는 반등 나와줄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 있고 오히려 매수 타점으로 활용할 그런 기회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에 대한 하락 시나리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하락 시나리오 1차 진입과 12시간봉 FVG의 상단선 92.5K 부근 지지 확인 후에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익절가로는 최근에 하락 돌파했던 빗각이죠. 94K 부근에서 1차 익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1차 진입가가 버텨내지 못하고 하락하게 된다면 2차 진입가 FVG의 하단선 부근 88.8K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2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특히 이 FVG 구간 정말 강력한 반등 예상되니까 하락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매수 들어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하락 관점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1시간 봉 겨우겨우 지금 하락 추세를 벗어날 수 있을 것인지 단기적인 상승 추세로서의 전환을 노리고는 있지만 아직 남아있는 저항이 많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에 대비를 하셔야만 합니다. 그러나 하단에 강력한 반등 구간들이 존재하고 있고 현재 비트코인 잘 버텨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하락이 있어도 92.5K 부근에 존재하는 FVG 구간에서 지지를 받는다면 우리 바닥이나 무릎에서 주워가는 그런 기회가 되겠습니다. 반대로 비트코인이 지금 자리를 버티면서 1시간봉 FVG 하단선과 일목구름 지표가 겹쳐있는 자리, 이 구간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를 받는다면 일목구름 지표의 span2 자리까지는 1차적인 상승이 가능하겠습니다. 이에 대한 상승 시나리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상승 시나리오 1차 진입가 1시간봉 FVG 하단선과 일목구름 지표의 구름대가 크로스되는 부근 95.8K 부근 상승 돌파 후에 지지 확인하시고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목표가로는 1시간봉 일목구름 지표의 span2 자리 97.2K 부근 1차 익절 또는 전량 익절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의 상승의 조건과 하락이 있을 때 반등 나오는 타점 함께 살펴봤는데요. 지금 이런 장일수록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을 확실히 알고 매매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그러나 코린이 분들은 지지 구간과 반등 구간이 어디인지 굉장히 헷갈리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지 구간과 반등 구간을 알기 쉽게 정리해둔 제 트레이딩뷰 링크와 매일매일 단기 시나리오를 PDF 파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지표 받아가시는 방법은 지금 보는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지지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며, 이 또한 좋아요와 댓글만 남겨주시면 누구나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PC 컴퓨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영상에 나온 차트의 지지, 저항선, 복분 링크, 단기 시나리오 PDF 파일로 받아가기 체크하신 다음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중복 체크 또한 가능하시니까요. 읽어보시고 나한테 필요하겠다 싶은 사항들 전부 체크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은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실시간으로 진입할 때나 이에 대한 근거 말씀드리는 무료 스터디방 들어오시는 거 신청하시는 거고요. 무료 10분 1대1 투자 상담은 여러분들 업비트 많이 활용들 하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에 대해서 여쭤보시면 제가 이거는 얼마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디에 저항이 있고 어디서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전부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투자 상담 체크하신 다음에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구글폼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 번호 010-5642-1237로 제 이름 두 글자 대박 보내주시거나 필요하신 사항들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비트코인 반등 자리는 어디인가, 제가 왜 추가적인 하락까지 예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상승과 하락 어느 쪽을 보고 계시는 건지 댓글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더 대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